뭐 어떤 사람이 레진을 잘하는 사람일까요?
많이 해본 놈이요. 때우고 난 다음에 시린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게 아주 핵심이야. 때우고 나서 환자가 시린 증상을 호소하느냐 안 하느냐, 이제 나는 여기가 실력 차이라고 봐.
안녕하세요. 최앤이치과 대표원장 최기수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뒤늦게 인사드립니다. 최앤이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원장님.
네.
<laughs> 다름이 아니라. <laughs>
<laughs> 정말 웃음꽃이 이렇게 펼쳐지잖아요. 원장님, 레진이 뭔지 아십니까?
네. 레진을 아주 쉽게 얘기하자면 일종의 그 말랑말랑한 플라스틱 덩어리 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치아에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이제 붙여주고 나서 엘이디 광원, 그러니까 빛을 이렇게 쬐어주면은 말랑말랑한 레진이라는 것이 돌처럼 또는 딱딱한 플라스틱처럼 굳어지게 되는, 치과에서 여러모로 유용하게 많이 사용하는 일종의 충치치료, 때우는 치료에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재료예요. 주로 이제 저는 보철과니까 이제 흔히 충치 치료할 때, 그 다음에 앞니가 깨졌는데 아쉽게 깨져가지고 이 씌우긴 좀 애매하고 치아를 살렸으면 좋겠다, 뭐 그럴 때 깨진 부위를 이렇게 예쁘게 때워서 복원시켜주는 경우에도 쓰고, 이 사이가 벌어진 분들 있잖아요. 특히 이제 위에 앞니가 벌어진 분들, 그런 분들 아 교정해야 돼요가 원래 원칙인데 교정은 정말 싫어요 이제 이런 분들, 이 깎기도 싫어요 이제 그러면 그때는 이제 그러면 붙여서 한번 떼어 볼까요, 공간을 메꿔 볼까요 할 때 또 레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원장님, 여러모로 사용한다 했는데 레진은 충치 치료에만 사용하는 게 아닌가요?
네. 어, 그럼요. 브라켓을 붙일 때 접착제죠.
그거는 뭐 심미적이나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막 붙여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이제 접착제니까 치아에다가 브라켓을 갖다 붙여주는 이 브릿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접착제에도 여러 가지 쉐이드가 있어요. 밝기의 정도들이 있거든요. 환자분의 치아 색깔은 또 개개인이 조금씩 다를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원장님은 거기에 이제 접착제에 좀 맞는 색깔을 선택을 해서 그분에게 이제 고유의 색깔들을 붙여드리죠, 보통.
뭐 어떤 사람이 레진을 잘하는 사람일까요?
많이 해본 놈이요. 때우고 난 다음에 시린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게 아주 핵심이야. 사실 잘 때우고 색깔 잘 보고 빨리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숙련되면 할 수 있어요. 물론 한 끗 차가 있긴 하지만. 근데 때우고 나서 환자가 시린 증상을 호소하느냐 안 하느냐, 이제 나는 여기가 실력 차이라고 봐.
이렇게 말로만 하면 환자분들이 안 믿을 수 있으니까 원장님 그 이쁘게 레진한 거 있으면 혹시 보여줄 수 있어요?
이쁜 건 아니고 그냥 최근에 한 거. 첫 번째 이제 증례는 이제 앞니가 흔히 뭐 젓가락, 숟가락 뭐 이런 거 깨물었더니 앞니가 쪽이 깨졌어요 라고 하는 이제 약간 깨진 케이스죠. 그럼 이제 여기를 최대한 치아 색깔에 맞게, 이분은 약간 치아 끝이 좀 투명해요. 그럼 이제 그 투명한 것까지 맞춰서 이렇게 이제 원래 치아하고 비슷하게 때우죠.
두 번째는 이분은 이제 원래 치아가 약간 연세 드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앞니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부서져 나가는 케이스. 이제 끝이 그러면 오목하게 들어간 부위가 이제 이렇게 반질반질 끝선이 좀 반듯해 보이면, 예, 그리기도 하고 이제 뭔가 좀 약간 젊어 보이는 이미지가 되죠.
자연스럽게 떼었네. <laughs>
근데 저렇게 떼었잖아요.
네.
저거 저렇게 한 상태로 간장게장 있는 힘껏 씹어 먹어도 안 돼요.
아, 안 되지. 제가 농담으로 얘기하면 앞니를 다이아몬드로 씌워놔도 절대 앞니로는 잘라 드시지 마세요.
먹으면 바로 레진 다 와장창 돼요?
그럴 수 있어요. 정말로. 그거는 의사의 능력하고는 정말 상관없는 문제예요. 세 번째 증례는 흔히 이제 많이들 이제
또 와장창.
어,
원하시는 거, 원래 앞니가 이제 벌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 이렇게 벌어져 있을 때 치과에서는 첫 번째 초이스로는 무조건 교정하세요 라고 해요. 근데 누가 교정 사실 일 년, 이 년씩 걸리면서 힘들잖아요. 그럼 이제 깎아서 크라운 하세요, 라미네이트 하세요 또 이래요. 근데 이를 깎는 걸 또 극도로 싫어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이제 그때 보통 이제 물어물어 저희 병원 오시죠. 그래서 여기 붙여서 레진으로 이 안 깎고 할 수 있다면서요 하고 오시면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가운데를 이제 자연스럽게 메꿔드리는 이런 케이스도 있죠.
잘했네.
네, 마지막은 이제 흔히들 뭐 당연히 충치치료. 보통 이제 이 사이에 이렇게 충치가 생기는 경우는 십중 팔구 치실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다 이렇게 썩어요. 비염 있는 분들도 이렇고 치실 사용 꼭 해야 되고요. 근데 아무튼 이제 이 사이도 이렇게 때우면 자연스럽죠 뭐.
잘했다.
그리고 이제 레진은 제가 이제 이렇게 뭐 자랑스럽게 얘기는 했지만 사실 레진에도 단점이 많이 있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영구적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떨어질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자면 한 오 년, 십 년 썼다 하면 오래 잘 썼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레진은 일종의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변색, 그러니까 커피, 뭐 김치 이런 걸 드시면 이렇게 색소가 염색이 좀 돼요. 그래서 약간 몇 년의 세월이 지나면 아무리 치아를 이렇게 맑고 깨끗하게 똑같이 떼어놨다 해도 여러 가지 색깔 있는 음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중에는 그 레진 부위는 좀 노랗게 변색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칫솔질을 또 잘 안 하면 레진과 그 치아 사이에는 미묘한 그런 틈이 생길 수도 있어요. 검은 때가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정말 레진을 때웠을 때는 더더욱이나 부딪히는 거 조심하시고 칫솔질 꼼꼼하게 해주시고 색깔 있는 음료 드셨을 땐 즉시 즉시 양치질 해주시고 치실도 좀 사용하시고 해서 더 많은 정성과 관심을 기울이셔야 이 연약한 레진이 또 오래오래 주인님 곁을 잘 지킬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뭐 이렇게 그냥 끝나는
수고하셨습니다.
자, 집에 가.
거야?
네.
<laughs>